교과서 워크북이고 문제가 22페이지 6번 문제. 자, 요거만 하나 보시면 귀납법으로 나왔을 때 문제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대한 순서만 알고 계시면 되는 문제인데, 문제를 먼저 봤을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이 6의 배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라고 얘기했지. 그럼 귀납법으로 얘기하려면 n에 넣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숫자. 자, 여기선 자연수니까 자연수 중에 가장 작은 숫자 1을 넣어서 먼저 6의 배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볼 거야. n자리에 1을 대입하면 1 곱하기 6. 그지? 그럼 6이 되네. 그러면 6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. 그럼 이때 자, 요 부분부터 봐야 돼. K를 넣었을 때 6의 배수라고 가정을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했어. 여기서 이 부분 봐야 되겠지? 6n. N은 자연수니까 이 계산한 결과는 6에다가 누구를 곱한 값, 다시 말하면 6의 배수다 라고 표현을 한 거야. 이때 여기서 바로 넘어가. n에다 k 대입하면 요 식에다 넣었다는 거야. 다시 말하면 여기다가 k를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는데 이걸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풀어서 말해야 돼. 자, 지금 여기 등호가 딱 돼 있고 어떻게 바로 넘어갔어요? 라고 질문을 하면은 생략된 부분들이 있어. 생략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생략된 부분들을 다 연산해서 정리한 다음 계산한다 라고 보면 그게 답이거든. 일단은 실제로 전개해서 봐야지 뭐. K 플러스 1하고 저 안에 있는 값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6이 될 거야. 자, 이거 싹 다 전개를 한다. 그냥 전개하시면 돼, 진짜로. K세제곱 플러스, 자, 여기 k제곱 2k니까 3k제곱, 그 다음 6k하고 2k니까 8k, 그 다음 플러스 6, 이렇게 정리가 돼. 여기서 끝났느냐? 이게 아니고 이 부분을 봐야 돼. 이거는 우리가 맞다라고 가정을 내린 값이잖아. 얘가 맞다라고 할게. 6의 배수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얘는 맞는 거야. 이 등호는 성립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k 곱하기 k제곱 플러스 5, 얘는 6n이라고 우리가 바꿔도 관계가 없다는 거지. 그럼 얘가 어디 있느냐? 여기서 만들어야 돼. 이거 바꾸면 k세제곱 플러스 5k거든? 그럼 여기서 바꿔야 되겠다. 요 두 개 보고. 어떻게 하냐면 k 묶어놓고 k제곱 플러스 5를 일단 만들어. 얘를. 그럼 봐봐. 전개하면 k세제곱 5k가 생겼지. 근데 8k였으니까 3k 남지. 그럼 남은 건 옆에다 써주는 거야. 이렇게.
이런 식으로. 됐지? 자, 그 다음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도 공통인수 묶어서 쓴다고. 자, 묶어서 정리해 볼게. K 플러스 2 플러스 5 더하기 자 3k k 플러스 1 얘 플러스 6 이렇게 정리된 거지. 자, 이 값은 뭐냐면 n자리에다가 k 플러스 1 넣었을 때 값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이 부분이야. 얘는 우리가 맞다고 가정한 애지. 뭐야? 6n. 6의 배수다. 됐지? 그 다음 여기 볼게. 두 번째 있는 항. K하고 k 플러스 1을 곱했지. 그럼 두 수는 하나가 홀수면 하나는 짝수, 하나가 짝수면 하나는 홀수 이렇게 될 거라고. 하나 큰 숫자니까. 그리고 kn 자연수가 왔으니까. 그럼 이 둘은 2의 배수인데 거기에 3을 곱했어. 그럼 역시 마찬가지 6의 배수일 거야. 더하기 6 했지? 얘도 6의 배수지. 그럼 결론 6의 배수를 다 더했네. 이 전체 값은 뭐가 된다? 6의 배수가 되겠구나. 해서 아, 성립하는 내용 맞네 하고 끝나는 문제. 그럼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이 생략된 과정. 이 식을 써주면 되겠다는 거지. 여긴 3이 오겠고 여긴 6이 오겠지. 이런 식으로.